등기부등본을 보다 보면 이 자산의 흐름이 보일 때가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단순합니다. 자산 규모가 크다고 해서 항상 대출이 가능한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 사례에서는 부동산보다 사람의 조건이 더 중요한 기준이 되었습니다. 일 회차 등기부를 오래 보다 보면 보이는 것. 업무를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많은 상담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만큼 등기부등본을 자주 보게 됩니다. 이 일을 하며 제가 열람한 등기부는 대략 일만 건이 넘습니다. 처음에는 등기부를 정보로만 봤습니다. 소유자가 누구인지, 대출이 있는지, 언제 설정됐는지. 하지만 상담이 쌓이다 보니 등기부를 펼치는 순간 이 상담이 어느 방향으로 갈지 어렴풋이 보일 때가 생깁니다. 아직 사정을 듣지 않아도 조심해야 할 구조인지, 처음 선택이 중요한 구조인지 감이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회차 동작구 상가주택 사례. 서울 동작구의 상가주택 한 곳이었습니다. 토지 공시지가만 해도 삼십억 원을 넘고 입지와 구조를 고려하면 감정가는 약 팔십억 원 정도로 추정되는 자산이었습니다. 입지와 상권, 건물 상태 모두 특별한 문제는 없어 보였습니다. 그런데 등기부를 보며 한 가지가 눈에 띄었습니다. 대출이 없었습니다. 근저당도 없고 전세권도 없는 아주 정리된 등기부였습니다. 이 정도 자산이면 보통은 한 번쯤 대출을 활용한 기록이 남아있는데 이 자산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 점이 상담의 출발점이 됩니다. 삼 회차 상담자는 소유자가 아니었습니다. 이 상담을 요청한 사람은 소유자가 아니라 첫째 아들이었습니다. 이때부터 상담의 성격이 달라집니다. 부동산 자체보다 가족 관계와 의사결정 구조를 함께 봐야 하는 상황이 됩니다. 자녀가 먼저 나오는 상담에는 대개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사 회차 어머니의 상태. 아들은 어머니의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어머님은 천구백사십육 년생 칠십구 세로 치매가 진행되어 종합병원 중환자실에 계셨습니다. 의식이 명확하지 않고 의사표현이 자유롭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이 설명을 듣는 순간 이 상담은 시간 관리와 순서 판단이 중요한 상담으로 바뀌게 됩니다. 오 회차 병원비 목적의 대출. 대출 목적은 병원비였습니다. 병원비는 미리 계획하기 어려운 지출입니다. 얼마가 더 필요한지도 언제까지 필요한지도 명확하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구조를 충분히 검토하기보다 빠른 해결을 우선 고민하게 됩니다. 이 지점에서 선택이 더 조심스러워집니다. 육 회차 상속인 구조. 어머님에게는 아들이 두 명 있었습니다. 자산은 하나이고 향후 상속인은 둘입니다. 아직 상속이 시작된 것은 아니지만 금융사는 향후 분쟁 가능성까지 함께 검토합니다. 이 점이 대출 판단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칠 회차 큰아들의 조건. 큰아들은 이미 본인 명의의 주택을 보유하고 있었고 해당 주택에는 기존 주택담보대출이 있었습니다. 개인 기준으로 보면 추가 대출 여유는 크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대출 검토 대상은 자연스럽게 어머님 명의 자산으로 집중됩니다. 팔 회차 이 선택 자체는 자연스럽습니다.
부모 명의 자산으로 병원비를 마련하는 선택은 이상한 선택이 아닙니다. 실제로 비슷한 상황이면 많은 가족이 같은 고민을 합니다. 문제는 선택 그 자체보다 그 선택이 놓인 조건과 구조입니다. 구 회차 금융사의 판단 기준. 금융사는 사정을 기준으로 판단하지 않습니다. 대출 목적이 무엇인지보다 다음 세 가지를 봅니다. 첫째, 명의자가 누구인지. 둘째, 명의자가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지. 셋째, 향후 분쟁 가능성은 없는지. 이 기준으로 보면 이 사례는 검토 단계에서부터 조심스러운 구조였습니다. 십 회차 명의자의 의사결정 능력. 어머님은 명확한 의사표현이 어려운 상태였습니다. 금융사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질문은 이것입니다. 이 대출에 대해 본인의 명확한 동의가 있는가? 이 질문에 확신을 갖기 어렵다면 대출은 진행되기 어렵습니다. 자산 규모와는 별개의 문제입니다. 십일 회차 후견인 절차. 아들은 성년 후견인 절차를 진행했습니다. 법적으로는 후견인이 지정되면 대신 의사결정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절차가 끝나면 대출도 가능할 것이라 생각한 판단은 이해할 수 있는 선택이었습니다. 십이 회차 법과 금융의 기준 차이. 다만 법원과 금융사는 같은 기준으로 판단하지 않습니다. 법원은 보호를, 금융사는 위험관리에 초점을 둡니다. 후견인 지정은 법적으로는 보호장치지만 금융사 입장에서는 의사결정 제한이 공식적으로 확인된 상태로 해석됩니다. 십삼 회차 결과. 이 조건들이 함께 놓이게 되면 금융사들은 보수적으로 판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 금융사에서 비슷한 답변이 나옵니다. 대출 진행이 어렵다는 판단입니다. 이 사례는 누군가의 잘못을 이야기하는 사례가 아닙니다. 자산이 크다고 해서 항상 대출이 가능한 것은 아니고 대출이 없다고 해서 언제나 자유로운 것도 아닙니다. 대출은 금액의 문제가 아니라 상황과 구조의 문제입니다. 등기부를 보다 보면 이후의 흐름이 미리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사례가 그중 하나였습니다.